Snow Serpent 버전 2를 준비해 봤습니다. 미개봉 2개, 그리고 이제 개봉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. 요거는 지아이조 classified 6인치로 나온 이제 Snow Serpent 레트로 카드백 Snow Serpent입니다. 요 두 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버전 1이 이제 모티브가 된 거고, 91년도에 출시가 되었을 때 너무나 멋진 디자인과 또 색깔 조합으로 인해서 제가 그 당시 너무나 좋아했던 피규어입니다. 보드가 보시면 뱀무늬예요. 눈, 그 다음에 이쪽에 얼굴을 형상화했고, 요 뱀 무늬를 이렇게 또 표현한 스노우 보드입니다. 스프링 gimmick이 있는 요거 미사일까지 이렇게 했고, 고무 호스, 액세서리도 풍부하고 디자인이 제가 멋있다 그랬잖아요. 요 곳곳에 이쪽에도 또 부츠에 또 코브라 마크까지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이렇게 미개봉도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요 버전 2도 요 색깔 조합으로 지아이조 classified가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